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대의원 여러분, 정권교체의 불씨, 집권희망, 장성민 후보입니다. 지금 세계는 코로나19와 대전쟁 중에 있습니다. 미중 패권 경쟁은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세계 경제체제는 붕괴 위기에 빠져 있고, 그로 인해서 각 국가 간의 경제전쟁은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은 아프가니스탄으로부터 미군을 철수시켜 아프가니스탄에는 지금 탈레반 정권이 들어섰습니다. 전 세계인들이 테러의 공포를 다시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전 세계 위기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만일 북한이 소형 핵탄두를 탈레반 정권에 판매한다면 지금 우리가 느끼고 있는 평화와 안정은 어떻겠습니까? 저는 세계 위기의 파고 속에 대한민국호가 뚫고 나가야 할 방향과 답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은 과거 쪽이 아니라 미래입니다. 우리가 헤쳐나가야 할 목적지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주도국가로 개조 계획에서 10년 내에 5만 불에서 8만 불 시대로 진입해서 초인류 선진 문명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한 해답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정권 교체입니다. 정권 교체. 저는 정권 교체를 해서 대한민국이 4차 산업혁명의 주도국가가 될 수 있도록 길을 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집권하자마자 4차 산업혁명청을 정부 내에 신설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대통령 직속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주도할 수 있는 4차 산업혁명위원회를 구성해서 국가와 기업과 조직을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선도형 구조로 개조계획하겠습니다. 경제도 자산 소유 경제에서 공유 경제 그리고 플랫폼 경제로 바꾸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주력 경제는 제조의 시대가 아니라 창조의 시대입니다. 이제 우리의 경제의 틀도 제조의 시대에서 창조의 시대로 바꿔나가야 합니다.
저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주력 산업으로 BTS 산업을 집중 육성하겠습니다. BTS 산업이란 바이오 산업, 과학기술 산업, 그리고 반도체 산업을 말합니다. 물론 얼마 전에 미국의 빌보드 차트에 연속 4주간 1위를 했었던 BTS와 같은 한류도 적극적으로 육성 성장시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의 교육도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서 교육 제도를 전면 개편하겠습니다. 현장에는 4차 산업혁명 일꾼이 부족합니다. 약 40만 개의 자리가 부족합니다. 왜 부족한가? 4차 산업혁명에 일꾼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능한 한 빠른 시간 내에 4차 산업혁명군을 육성토록 해서 글로벌 인재를 키워 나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한미 군사동맹도 외교안보 군사동맹에 그치지 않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군사동맹으로 확대시켜 나가겠습니다. 한미 군사동맹은 가치동맹인 민주주의 동맹에서 더 나아가서 기술동맹, 경제동맹, 바이오동맹, 반도체 동맹으로 확대시켜 나갈 생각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우주동맹으로까지 확대해 나갈 생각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몇 가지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가장 큰 게 코로나19입니다. 코로나19를 해결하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백신 확보입니다. 두 번째는 치료제 확보입니다. 세 번째는 검사입니다. 그런데 현 정권은 백신 확보도 실패했고 치료제 확보에도 실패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딱 한 가지 남는 것은 검사입니다. 검사도 현 정부식대로 하면은 코로나 확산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1시간 내에 검사를 하고 채취를 해서 모든 것을 확진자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는 신속한 원스톱 서비스 센터를 구축해서 1시간 내에 확진자를 가려낼 수 있는 시스템을 도입하겠습니다. 이 시스템을 전국에 약 500개 정도를 설치를 하게 되면은 한 시스템당 한 진료소에서 하루에 10,000명까지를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진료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10일이면 5천만을 순식간에 진료하고 검사를 마칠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을 도입하면 확진자의 경우는 따로 격리시키고 확진자의 아닌 경우는 자유스럽게 활동할 수 있도록 하면 전국의 자영업자들이 자영업이 다시 왕성하게 가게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경제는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이것을 하는 데까지는 10일도 걸리지 않습니다. 저는 반드시 해서 자영업을 살려내겠습니다. 현재 우리에게 집값과 부동산 값이 문제입니다. 그 원인을 찾아보면은 서울의 부동산을 새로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이 없기 때문에 땅 때문에 문제입니다. 그러나 하늘을 보십시오. 하늘은 텅 비어있는 땅입니다. 고도 제한만 풀면 우리는 얼마든지 높게 건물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부족한 주거 문제는 완벽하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서 청년들에게도 아주 좋은 삶의 주거 공간을 마련해 드리고 싶습니다. 끝으로 많은 분들이 최저생계 활동에 활발한 활동을 못하고 고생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복지 시스템이 훌륭하게 지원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 국민기본소득이라고 하는 보편적 복지보다는 국민 모두에게 동등하게 소득에 따라서 종합소득세를 매기고 그리고 누진세를 적용해서 소득 수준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최저생계 보장을 받아야 될 분들에게만을 지원하는 마이너스 세금을 보조금으로 지원해서 그분들의 삶을 일으키는 복지정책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최저생계에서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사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적극적인 재활 노력을 할 것입니다. 끝으로 저는 유일한 야권의 호남 후보입니다. 그리고 중도 개혁이 저의 발판입니다. 제가 만일 후보가 된다면 호남에서 45% 정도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정권 교체는 가장 확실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저 장성민 반드시 가장 확실한 정권 교체의 교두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